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전문가 제니입니다. 긴급 라이브로 단독 속보 전달드리겠습니다. 비트토렌트 최근에 굉장히 큰 하락을 줬다가 지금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매집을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매도를 쳐야 할지 굉장히 고민되실 겁니다. 비트토렌트는 현재 구간에서 약간의 개미털기, 하락은 나올 수 있어도 결국 피날레 신고점을 갱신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니가 긴급하게 비트토렌트 단독으로 블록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꼭 나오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으니 본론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토렌트 세력들도 긴 시간 매집을 했고 아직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세력이 블록딜 호재를 터뜨리면서 순간적으로 폭등시켜 탈출할 거고요. 여러분도 반드시 세력이 블록딜 호재를 터뜨리면서 빠져나갈 때 함께 탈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눈 똑바로 뜨시고 아무리 잠이 오셔도 폭락 이슈 오늘만큼은 대응하셔야 합니다. 세력들이 블록딜 호재를 터뜨리고 시세를 폭등시키고 빠져나가면 휴지조각이 됩니다. 반드시 오늘 밤에 세력들이 시세를 폭등시킬 때 구독자분들도 무조건 같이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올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타이밍에 맞춰서 제니가 세력이 도대체 오늘 밤에 블록딜 호재를 터뜨리고 시세를 끌어올려줄지 시간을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시세가 오른다고 고작 몇 프로 더 수익 보시겠다고 계속 들고 있지 마시고 반드시 알려드리는 목표가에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면 대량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시세가 미친 듯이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알려드리는 목표가에 매도를 걸어두셔야 합니다. 구독자분들, 제니가 알려드리는 목표가에 반드시 탈출하셔야 합니다. 수익을 더 보시겠다고 끌고 가다가 오늘 밤 블록딜 일정이 지나가면 코인 가격 똥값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오늘 밤 몇 시쯤에 세력들의 입성으로 일시적인 폭등이 나올지입니다. 그 다음에 얼마쯤에 우리가 팔고 나오면 최대한 손실 없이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도록 제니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최대 수익 벌고 나올 수 있도록 제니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에 세력이 입성할 때 반드시 저랑 함께 수익 보시고 탈출하셔야 합니다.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요. 오늘 수익 챙겨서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밤에 세력이 몇 시에 입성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팔일일구 이칠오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호라이굴에 잡혀가도 상황이 좋지 않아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오히려 이 상황에서도 수익을 내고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니가 여러분들 오늘 밤 몇 시쯤에 폭등이 나오는지 얼마에 팔면 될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오히려 손실 복구하시고 지금 상황에서도 세력 입성 시간에 딱 맞춰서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연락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오늘 밤 몇 시쯤에 세력 입성 폭등이 나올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정보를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드리겠습니다. 긴급하게 단독 속보 라이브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코인을 가지고 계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오늘 밤에 블록딜호재가 있으니 세력들이 폭등을 줄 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수익 보시고 탈출하셔야 합니다. 제 개인 번호 팔일일구 이칠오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오늘 밤 몇 시쯤에 폭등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중요한 정보만 딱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에 아무리 잠이 오셔도 제가 알려드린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 고점 매도하시고요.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수익 먹고 바로 나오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지금 비트토렌트 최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제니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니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가지고 올 코인이고요. 제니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알트코인 일 위 코인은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인데요. 비탈릭 부테린은 단순히 이더리움만 만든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수많은 프로젝트들로부터 코인을 직접 기부받은 인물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비탈릭 부테린이 보유한다는 사실 자체가 시장에서는 상징적인 힘을 갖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코인들 중 하나가 바로 오늘 말씀드릴 보물 같은 밈코인입니다. 과거 비탈릭 부테린은요, 실제로 밈코인을 기부받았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요, 처음엔 그냥 밈코인, 단지 농담처럼 시작한 토큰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무시를 했고요. 아무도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단돈 사백만 원을 무려 일조를 벌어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렸고 언론에서도 앞다투어 보도했던 그 사건입니다. 코인 역사상 가장 극적인 폭등을 보여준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요, 이 시바이누 역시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즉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탈릭 부테린과 연결된 코인들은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놀라운 역사적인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제니가 추천하는 밈코인은 바로 무엇일까요? 과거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은 정말 미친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 제니가 추천드리는 바이낸스에 상장된 밈코인 차트입니다. 현재 시세는 바닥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고 조용히 지나쳐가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역사적인 대폭등은 늘 이런 무관심의 바닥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바이누도 그랬습니다. 누구도 눈여겨보지 않을 때 조용히 준비를 마쳤고 어느 순간 시장에서 폭발을 했습니다. 수천 배, 수만 배의 폭등을 보여줬고요. 제니가 추천하는 밈코인도 현재 똑같은 지점에 서 있는 겁니다. 제가 최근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해당 밈코인은 단순히 바닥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움직임의 조짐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의 흐름이 바뀌려는 신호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단돈 사백만 원으로 무려 일조를 벌어다준 시바이누 코인, 그와 같은 흐름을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밈코인이라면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 기회인지 스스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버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찰나의 순간, 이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는 평생을 갈라놓을 겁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모든 걸 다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나 민감한 정보이기도 하고요. 유튜브라는 플랫폼에 제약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니를 꾸준히 구독해주시는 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확인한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보여줄 인생 역전 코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드릴 순 없고요. 진짜 관심 있는 분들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일일구 이칠오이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 특별한 정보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정말 냉정합니다. 망설이는 순간 누군가는 먼저 기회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과거 시바이누를 놓쳤던 사람들이 어떤 후회를 했는지 우리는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니가 알려드리는 밈코인 역시 지금은 바닥일지 모르지만 폭발의 순간이 오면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 기회를 잡는 건 지금 이 순간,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 제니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부자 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인생 역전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제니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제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